치매 환자와의 의사소통, 말보다 마음이 먼저다. 치매는 기억을 잃어가는 병이지만 환자는 결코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감정을 잃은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종종 치매 환자의 반복되는 질문, 논리적이지 않은 말, 혹은 갑작스러운 행동에 당황하거나 피로감을 느끼곤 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이해할 수 없음은 이해받고 싶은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의사소통은 단지 정보를 주고받는 과정이 아닙니다. 관계를 만들고 감정을 나누며 존재를 인정하는 가장 인간적인 행위입니다. 특히 치매 환자에게는 의사소통이 곧 사회적 생명줄입니다. 말이 통하지 않는다고 대화를 멈추면 결국 그들의 세계는 고립되고 맙니다. 치매 환자와 소통할 때 가장 먼저 기억해야 할 것은 사실보다 감정에 귀 기울이는 것입니다. 그건 아니에요. 그런 일 없었어요. 와 같은 정정은 때로 환자를 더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오히려 그렇게 느끼셨군요. 그게 걱정이셨군요. 라는 말이 훨씬 깊은 교감을 이끕니다. 그들의 말이 현실과 다르더라도 그것은 그 순간 진짜 감정입니다. 우리의 임무는 틀림을 바로잡는 것이 아니라 그 감정에 함께 머무는 일입니다. 치매 환자와 대화할 때는 너무 많은 말을 쏟아내기보다는 눈을 맞추고 천천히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때로는 말 없는 순간조차도 소통의 일부가 됩니다. 빨리 대답하세요 대신 기다릴게요 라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단순하고 익숙한 단어, 짧은 문장, 반복 가능한 질문. 그것이 치매 환자에게는 안전한 언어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말을 주고받는 그 시간 자체가 존중의 표현이라는 점입니다. 치매 환자와의 의사소통은 언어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표정, 손짓, 피부 접촉, 그림과 사진 이 모든 것은 대화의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말보다 더 명확하게 감정을 전달하기도 하지요. 특히 환자가 말을 잇지 못하거나 단어가 생각나지 않을 땐 관련된 사물이나 그림을 보여주거나 비슷한 표현으로 유도해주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때로는 환자가 하는 말의 절반은 마음으로 들어야 합니다. 우리가 쉽게 내뱉는 그건 안 돼요, 하지 마세요라는 말은 환자에게 거부와 통제로 다가옵니다. 대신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요? 여기 앉아보시는 건 어때요? 처럼 선택을 유도하고 존중하는 표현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말 한마디가 환자의 기분뿐 아니라 행동까지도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치매 환자와의 소통은 때로 거울을 들여다보는 일과 같습니다. 우리가 환자를 대하는 말과 태도는 우리 사회가 약자와 노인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말이 안 통해요 라는 말은 곧 내가 기다리지 않아요, 내가 이해하려 하지 않아요 라는 고백일 수도 있습니다. 의사소통은 기술이 아니라 태도의 문제입니다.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순간, 그들의 미소 한 번, 손을 꼭 잡아주는 순간에서 우리는 진짜 소통의 기쁨을 느끼게 됩니다. 언어가 사라진 자리에는 관심과 공감이 남습니다. 치매 환자와의 의사소통, 그 시작은 잘 듣는 것, 그 끝은 함께 있는 것입니다.